커피 찌꺼기로 만든 화분에 나무를 심고, 커피 찌꺼기로 만든 연필로 메모를 하고, 커피 찌꺼기로 만든 벽돌로 인테리어를 한다고? 이게 어떻게 가능한 거지? 바쁜 일상을 깨우는 한 잔의 커피. 우리는 커피를 얼마나 마시고 있을까요?
학교 갈 때 한 잔, 점심 먹고 한 잔, 그리고 과제할 때도 한 잔? 아니면 두 잔인가? 그리고 남친 만날 때도 달달한 라떼까지?
예, 커피에 완전 미쳤어요.
거의 커피를 손에서 놓지 않는 것 같아요. 일하면서도 마시고 애들 볼 때도 꼭 한 잔씩 마셔요. 워킹맘에겐 카페인이 필수거든요.
그런데 알고 계세요? 한 잔의 커피를 만들면 무려 30g의 커피 찌꺼기가 발생된대요.
와, 그렇게 많이요?
와, 대박.
헉, 세상에 너무 많다.
우리나라의 1인당 커피 소비량은 연간 350잔이라고 합니다. 그럼 한 사람당 만들어내는 커피 찌꺼기는 1년에 10.5kg, 10년이면 1톤이 넘는다는 거잖아요. 그럼 이 많은 커피 찌꺼기는 어떻게 처리되는 걸까요?
솔직히 생각해 본 적은 없어요.
그냥 버리지 않나요?
그거 썩지도 않는 거잖아요.
안녕하세요. 이곳은 세계 유일의 커피박 환전소입니다. 여러분이 매일 마시는 커피를 의미 있는 가치로 바꿔드립니다. 커피큐브가 인증한 커피박 환전소는 세 가지의 특별한 혜택을 제공합니다. 첫 번째로 커피 음료를 드시면 커피 연필을 무료로 제공합니다. 여러분들이 드시고 남은 커피 찌꺼기를 일자리가 필요한 곳에서 직접 커피 연필을 만들어 제공하는 것이므로 사회적 가치와 환경적 가치를 제공하는 데 의미를 부여합니다. 두 번째로 가정이나 사무실, 우리가 흔히 주변에서 얻을 수 있는 커피 찌꺼기를 직접 커피박 환전소로 가져오시면 100% 커피 점토를 무료로 제공합니다. 세 번째는 전국에서 커피박을 재활용하여 만들어진 다양한 상품들을 전시하고 판매함으로써 다 함께 환경 보호를 공유하는 내용을 의미합니다.
고객이 쉴 수 있는 공간과 또 커피박 환전소 카페가 친환경 브랜드에 대한 이미지를 갖고 있습니다. 그래서 그러한 이미지가 크게 부각되는 것 같습니다.
저희 커피박 환전소에서는 커피박의 재활용을 통해 아이들에게 환경을 생각하면서 천연 소재로 재미있는 놀거리를 만들고 부모님들 역시 매일 마시는 커피 한 잔이 다시 쓰일 수 있다는 것을 알리기 위해 노력하고 있습니다.
그전엔 무심코 먹었던 커피였는데 이렇게 환경에 영향을 끼칠 수 있다는 사실을 알았어요. 그런데 그냥 버려지는 커피 찌꺼기로 재미있는 경험을 할 수 있다는 게 너무 새로운 것 같아요.
지금까지 처치 곤란인 줄 알았던 커피 찌꺼기를 이렇게 의미 있게 다시 쓸 수가 있군요. 우리는 이걸 커피박 순환의 여정이라고 하는데요.
커피박을 통하여 어떻게 커피박이 재자원화가 되고 커피박 제품들은 어떻게 생산되는지의 여정입니다. 이러한 커피박의 여정을 통하여 단순한 재자원화뿐만 아니라 장애인 보호작업장, 시니어 클럽, 자활센터, 사회적 기업 등 일자리 창출에 기여하며 지속 가능한 커피박의 새활용 시대를 열어가고 있습니다.
어서 오세요. 이곳은 세계 최초의 커피박 환전소입니다. 당신이 마시는 한 잔의 커피, 의미 있는 친환경 가치로 바꿔드립니다. 커피 가치가 되다. 커피큐브와 같이.